이천이십오 년도 국회의장배 청년토론대회 결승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조 발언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민이 국정 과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출발점입니다.
전환의 핵심에는 국회의원 차원의 초당적 연구단체, 국회 조직의 상임위원회 개혁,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통치 차원의 내각제 도입이라는 세 축이 있습니다.
특히 정책 계파로 발전시켜서 초당적 협의를 유도하겠다는 저희 의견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연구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 짚어드리면서 네, 외국어대학 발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헌법과 저촉되는 단구를 개정하고 표결불참 페널티 조항을 신설하여 대의 반영 과정이 정파성에 좌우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정치는 더 이상 승자 독식의 투쟁이 아니라 공동의 해법을 찾아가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정치 갈등의 악순환을 넘어 제도와 문화 모두를 바꾸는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여기 들어오는데 아주 그냥 푸릇푸릇함이 막 느껴져서 나도 정말 젊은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청년들이 민주주의를 이야기하는 오늘 토론회 참으로 뜻깊은 것 같아요. 청년들이 세상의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었고 이 정치의 주체가 우리 청년들이구나. 혐오와 배제가 아니라 토론과 협의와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합의점을 찾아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국회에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대상은 고려대학교 도란도란 팀이 되겠습니다.
뜻하지 않게 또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참가해서 그때는 우승을 노려보고 싶습니다. 총론장이 조금 더 활성화되어서 저희 이외에 더 많은 청년 세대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좀 더 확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서로 다른 전공을 가진 팀원 여섯 명이서 토론 동아리로 만나서 대회에 참가했는데 이렇게 큰 토론 대회에서 우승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라는 주제에 대해서 논하면서 어, 기후위기니까 환경을 생각해서 초록색 옷을 입으면 어떨까 해서 단체복을 맞췄던 것이 많이들 예쁘게 봐주셔서 재미있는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우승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지난 삼 일 동안 정말 한 시간도 잠 못 자고 다양한 주제 준비했는데 어, 이렇게 치열하게 준비했던 기억, 어, 토론했던 기억들이 앞으로도 어, 두고두고 이 학생들이 성장하는 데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어, 믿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아리아리로 해도 되겠습니까?
국회
아리아리.
국회!
아리아리! 자, 토론대 아리아리!